솔직히 할리 사지만. 어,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저 구경 좀 해도 되나요?
아, 네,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네, 로드킹이랑 로드킹 스페셜 지금 보고 있어가지고
아, 여기 있는 게 로드킹이고 옆에 있는 게 로드킹 스페셜입니다.
제가 대충 봤는데 혹시 차이점 좀 이렇게 설명해 주실 수 있는 거 있어요?
네, 일단은 제일 큰 차이점은 두 모델의 배기량 차이. 얘는 천칠백사십오 씨씨고요. 그 다음에 얘는 천팔백육십팔 씨씨. 배기량이 높고요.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얘는 all chrome 버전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는 훨씬 더 클래식한 느낌을 주고, 얘는 스페셜 라인들은 전부 다 블랙 트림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스타일성 있게 나온 바이크고, 그리고 saddlebag 모양도 얘가 머플러 쪽으로 쭉 내려오면서 bagger 스타일로 좀 더 느낌을 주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안개등과 windshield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얘는 이제 windshield하고 안개등은 빠져 있고, 그 대신에 알디알에스라고 전자 시스템이 이십 년부터 추가가 되었습니다.
네, 뭐 사실은 제가 크롬을 좋아해가지고 크롬 중고도 보고 있었거든요.
네. 아, 네.
혹시 중고는 판매는
네, 저희는 중고는 따로 취급은 안 하고 있고 신차만 저희가 취급하고 있습니다.
뭐 신차 사면 뭐 중고만큼 이득 보는 거는 뭐 따로 없는지.
일단은 뭐 중고 매물 많이 보셨다시피 중고 매물의 장점은 차량에 이제 기본으로 옵션이 많이 붙어 있다는 거죠. 거기에 비해서 이제 금액이 신차보다는 저렴하다는 게 장점이긴 한데, 그 차에 대해서 이제 히스토리를 잘 알 수는 없습니다. 중고 차량은 어떻게 탔었는지, 어떤 사고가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제일 큰 거는 저희는 이제 연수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매달 이제 투어 프로그램까지 계속 끝까지 케어해 드리는 프로그램이 있고, 그 다음에 저희 할리 데이비슨 모터사이클 이제 최초로 이십사 시간 출동 서비스도 있습니다. 요건 이제 신차분들에 한해서만 해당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중고에서는 또 못 받아보시는 거죠.
그럼 이제 혹시 이십일 년식 나오는데 이십 년식이랑 뭐 차이점이나 뭐가 더 이득 볼 수 있는가 해가지고.
네. 아, 이 이십일 년식 저희가 발표를 했었거든요.
예.
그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로드킹 같은 경우는 전혀 바뀐 게 없습니다. 네. 지금 바뀐 거라고는 이 유압식 클러치가 케이블 방식으로 바뀌었다라는 거 말고는 진짜 전혀 바뀐 게 없어요.
어,
그래서 사실 이십일 년식은 안 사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십일 년식보다 나은 거는 있나요?
네, 일단은 뭐 옵션은 변동사항이 없다고 얘기 드렸고, 더 나은 조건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로드킹 프로모션입니다. 자, 이백만 원 할인과 의류 크레딧 백만 원, 그 다음에 통화 크레딧 이백만 원, 이십사 개월 무이자 지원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처음 입문하려고 그러는데 스포스터 보려고 서울에서 왔거든요.
예. 아, 서울에서 오셨어요.
네.
예, 지금 재고 없는 거는 알고 계시죠?
네.
아, 예, 잘 찾아오셨고, 요렇게 세 차종이 이제 남아있는 스포스터 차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밖에 없는가요?
아, 저희밖에 없어요. 뭐 다른 색상은 있을 수도 있는데, 예, 요 색상, 귀한 블랙 색상을 저희만 들고 있습니다.
아, 그럼 서울까지도 배송이 되는가요?
어, 저희는 무조건 전국 출고 다 가능하고요. 사장님 돈 들이실 필요도 없습니다.
음,
이게 뭐 세 차종으로 보자면 일단 배기량은 팔팔삼 슈퍼로우고요.
네.
그 다음에 천이백 씨씨는 있는데 포티에이트랑 스페셜 하고 아이언 천이백 이렇게 준비가 되고요.
사실 제가 좀 더 큰 거 타고 싶긴 한데 가능할까요?
예. 사장님이 큰 걸 욕심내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뭐 연수를 좀 도와드리고, 사장님이 뭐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하시기 힘드니까 혹시 뭐 좀 머무세요 여기서.
아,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있을 수 있으시면 제가 연수를 도와드릴게요. 그러면 조금 더 큰 차량도 뭐 가능하거든요. 요 소프테일 쪽으로.
아, 이 팻밥이 이쁘던데.
팻밥, 지금 팻밥 저희도 재고가 있죠. 지금 보시는 차량이 팻밥 일이사 차량이고요. 요거보다 조금 저배기량인 백칠 차량, 차량 들고 있고요, 저희.
저희가 이, 제가 이십일 년식 그 발표하는 걸 봤거든요.
예,
이십일 년식이 나을까요? 이십 년식이 나을까요?
무조건 이십 년식. 그거는 이제 차이가 아예 없어요. 일이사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체 다 똑같고요. 뭐 찾는 색상은 따로 있으세요, 선생님?
저는 블랙 하고 싶습니다.
블랙이면 무조건 이십 년식 가셔야 돼요. 아, 예, 사장님. 아, 소프테일이요. 아, 예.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소프테일 차량가 할인 이백만 원, 의류지원금 백만 원, 옵션 지원금 이백만 원, 원하신다면 이십사 개월 무이자까지.